반갑습니다, 여러분. 하은아빠입니다. 리플의 고위 임원은 미국은 암호화폐 규제 방식에서 영국보다 뒤처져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영국 왕실이 암호화폐 거래를 규제 대상 금융활동으로 지정한 금융서비스 및 시장 법안을 승인한 것에 비해서 미국은 아직도 정치적인 소송을 이어가면서 불확실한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아쉬움을 토로했다고 봐야겠죠. 하지만 리플의 고위 임원들에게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건 결국 리플뿐만 아니라 많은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등지고 떠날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는 아닐까요? 지금부터 듣기만 해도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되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채널 고정! 리플은 이미 글로벌 금융허브인 두바이로 사업 확장을 시작했고 중동 지역의 시민 이십 퍼센트가 암호화폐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 허브답게 암호화폐와 관련한 혁신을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바이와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둔 리플은 말 그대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마련한 것이고, 리플이 가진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와 국가 간의 송금 네트워크 시스템을 지금보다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고 볼 수 있겠죠. 다시 생각해보면 세계 경제를 선도하는 미국에서 리플이 받고 있는 이 불공정함에 대해 피로감을 토로했다고 볼 수 있고, 이 규제 자체에서 주는 불합리함도 있지만 유통과 거래 그 자체에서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답답한 거겠죠. 빌 모건 변호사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에스이씨가 제소한 다른 많은 알트코인들은 코인베이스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리플은 이천이십일 년 초에 거래가 중단되어서 아직까지도 거래가 정지되어 있는 상태죠. 코인베이스의 근거는 암호화폐가 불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에스이씨의 주장을 받아들인 건데, 최근에 제소된 더 많은 알트코인들은 아직 거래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미국에서 미운 오리가 되어버린 리플이지만 결국 리플의 본질적인 가치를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만큼 버티고 응원하는 거겠죠. 맞아요. 리플 정말 좋은 코인이라는 거 우리 다 아는데 지금 이렇게 안 움직이고 버벅거리고 있으니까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도 제가 지금 짧게나마 오늘 리플의 움직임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보자면, 여기 거래가 터지기 시작하기 전에 만들어진 저점에서부터 상승 방향으로 이어진 이 추세라는 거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 추세라는 건 하나의 방향성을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고, 한번 정해진 그 방향성을 유지하고 움직이려는 성질을 갖기 때문에 추세의 하단에 접근해 있다는 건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들 다 살 때 우르르 몰려가서 같이 사고 남들 다 팔 때 우르르 몰려가서 같이 팔면 매매를 계속 남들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세력한테 이용만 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리플은 지금 물량을 늘리기 나쁘지 않다는 이야기고요. 지금 사실 시장에서 리플만큼 장기적으로 또 가치적으로 좋은 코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문제는 이 시간이라는 거죠. 무작정 사놓고 들여다보면서 기다리자, 이게 아니라 이 변화량에 따라서 물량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는 대응이 가장 중요한 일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회사 일에 바쁘고 공부할 시간도 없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지나고 나면 아, 여기서 더 샀어야 되는데, 지나고 나면 여기서 절반은 팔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일 없도록, 여러분 더 이상 타점 놓치지 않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해 드릴 거예요. 소통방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이쪽으로 간단하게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타점도 봐드릴 거고 여러분 어려워하시는 내용들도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하나는 바로 이 빨간 선입니다. 이 빨간 선이 닿은 자리가 어떻게 움직임이 만들어지는지 여러분 한번 직접 보세요. 우리가 매일 기다리는 거 저점 매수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해야 같은 시드를 넣어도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호가 하나하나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저점에 가까운 위치에서 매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 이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보라뿐만 아니라 최근에 크게 올랐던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번 볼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제가 오늘 이 빨간 선의 비밀 여러분들께 다 공짜로 전해드릴 거예요. 이 지표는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업비트 화면에서 그냥 추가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것만 알려드리면 여러분 모두 다 누구한테 의지하지 않아도 스스로 저점을 확인하고 매매할 수 있는 전업 투자자의 기법을 배워 가시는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 저한테 문자 남기세요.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이쪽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하게 지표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같이 공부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빨간 선에 매수해서 지금 얼마입니까?
이백 퍼센트 수익이에요. 이백 퍼센트. 근데 여러분은 왜 보고만 있냐고요. 문자 보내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에요. 망설이다 놓친 수익 아깝지 않으세요? 앞으로도 이런 게 몇 개나 더 나올지 모른다고요, 여러분. 빨간 선에 닿은 종목들은 권리는 족족 튀어오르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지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저한테 문자 남기시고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나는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다. 하은 아빠가 알려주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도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서점에서 정가 만 팔천 원에 판매하는 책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책 진짜 너무 쉽게 설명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한테도 복습하기 너무 좋은 책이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꼭 필요한 내용들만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여러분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제가 준비한 선물 모두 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이벤트 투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해서요. 리플 이제 오르기 시작한다. 숫자 삼 번. 아니다. 리플 조금 더 내릴 수 있다. 숫자 오 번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투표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딱 오십 분 추첨해서 빨간 선도 드릴 거고 책도 드릴 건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끝난 종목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우리 채널에서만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도 투표하시고 더 많은 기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공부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